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운길산역인데요. 오늘은 한반도 종주 삼십육 킬로미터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운길산역을 출발, 북한강을 따라 걷는 이 길은 한반도 지형의 남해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팔당 수력발전소 입간판 오른쪽으로 틀면 이렇게 천마지맥 안내판이 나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다 소하 묘원 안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아, 지형상 한반도의 목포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물머리 주변에 환상적인 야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야간 산행의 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은 위치상 한반도의 서남 해안에 해당된다고 하겠습니다. 위치상 한반도의 군산쯤 되는 견우봉의 야경도 화려하기가 그지없습니다. 예빈산에 이르러 한강의 야경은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 저 멀리 반짝이는 롯데타워도 보이고 이 황홀한 광경을 보기 위해 야간 산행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위치상 황해도에 해당되는 예봉산에 오르게 되는데, 예봉산에 오르니 아, 기상 강우 관측소가 보이고 아, 펼쳐지는 야경 또한 화려하기 그지없습니다. 예봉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야경이 아주 멋있습니다. 이 맛에 야간 산행을 합니다.
봉에서 바라보는 야경도 멋집니다. 활공장에서 바라보는, 야, 진짜 이게 바로 야간 산행의 진수입니다. 아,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거. 네? 아, 황홀한 야경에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평안도에 해당되는 적갑산 비석 뒤로 넘어갑니다. 도곡리 예봉산 입구 버스 정류장 길 건너 어, 식당 간판들이 있는 곳 뒤로 올라가게 됩니다. 꼭지봉은 평안북도 압록강 중류쯤 되겠습니다. 여기는 꼭지봉입니다. 꼭지봉. 비봉, 조조봉이라고도 합니다. 비봉, 두봉도 꼭지봉과 거의 같은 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두봉, 두봉입니다. 갑산 올라가는 계단길, 가는 길 천마지맥 누리길입니다. 갑산은 위치상 한반도 지형의 함경도쯤 되겠습니다. 백두산에 해당되는 신선봉은 그저 평범한 등로일 뿐 어, 높은 산은 아닙니다. 고래산 오르기 전 식당에서 아침을 먹고 다시 출발을 합니다. 고래산 올라가는 길, 아, 옛날 산길을 한번 택해봤는데 사람들이 안 다닌 지 오래돼서 길이 거의 없습니다. 아, 이리 오면 안 되겠습니다. 앞으로.
고래산은 위치상 한반도 지형의 함경북도 최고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함경북도 남단에 해당되는 큰 명산을 오릅니다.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없고
큰 명산 정상에는 아, 올빼미 산악회 아, 반바지 대장에 그 표지판이 걸려있네요. 여기가 큰 명산입니다.
산초는 안다.
함경남도에 해당되는 재공안 안산은 우회로 지나갑니다. 운길산 정상 이 점 팔사만 가면 오늘 산행도 거의 끝나갑니다. 예. 운길산 정상 올라가는 길 여기로 올라갑니다. 운길산 가는 길은 거리에 비해 up down이 심해서 어, 산행 막바지에 엄청난 체력을 소모하게 됩니다. 위치상 운길산은 강원도 강릉쯤 될 것 같습니다. 운길산 정상에서 수도권 주변의 산군들을 조망해 봅니다. 오늘의 마지막 봉우리 절상봉은 강원도 삼척쯤 될 것 같습니다. 수종사 입구 조망터에서 바라보는 한강 두물머리의 풍경이 정말 볼만합니다. 아, 과히 장관이라 할만합니다. 수종사 앞에서 어, 지형상 한반도의 남해에 해당되는 두물머리 일대를 조망하는데 저 앞에 양수대교도 보이고 양수대교 보인다. 이 멋진 풍경 하나만으로 오늘 고생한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수종사 일주문을 지나가고 수종사 일주문 지나갑니다. 다시 약간의 산길을 걸어 운길산역으로 내려가면서 산행을 마치게 됩니다.